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현재 최고가 새돌덩이 대표님, 예, 삼십만 나오시고요. 자, 삼십오만 찍고 가봐야 돼요, 여러분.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오만 찍고 유찰 없이 가겠습니다.
이런, 이런 돈은 백만 원 줘도 안 아까워요.
삼십오만 찍고 유찰 없이 가겠습니다. 백만 원 줘도 안 아깝다고. <laughs> 본인 생각이죠. 예, 여기 계신 분들은. 아, 자, 새돌덩이 대표님 삼십오만 나오시고요. 자, 사십만 가면서 제가 분명히 유찰 없다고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약속은 지킵니다. 와이제이가, 예, 지켜야죠. 자, 삼십오만 나왔으니까요. 음, 사십만 가면서, 예, 카운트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십만 가더라도 삼십육만 찍으셔도 돼요. 왜? 아, 이러면 새돌덩이 대표님한테 너무 미안한가? 삼십육만 찍으셔도 경매는 경매입니다. 예, 현재 최고가 삼십, 아, 김강준 대표님 몇이네요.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현재 최고가는 새돌덩이 대표님 삼십오만 나오시고요. 자, 유찰 없다고 했어요. 삼십오만 찍으시면. 드리, 삼십오만은 새돌덩이 대표님한테 가느냐? 삼십육만, 삼십칠만이 나와서 다른 분한테 가느냐? 저는 모르겠어요. 일단 카운트 할게요. 오. 아, 근데 이거 <laughs> 화물로 보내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어떻게, 어떻게 택배로 보내나요?
그 화물로 보내야 돼요.
예, 우리 새돌덩이 대표님, 예, 감안하세요. 화물로. 다른 작품 큰 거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 화물로 한 방에 가게요. 예? 자, 카운트 계속 갑니다. 찍으세요. 요건 제가 먹겠습니다. 이십오만 찍고 유찰 없이 가겠습니다. 이십오만 찍고 유찰 없이 갈게요. 콜가는 더, 더 나왔어요. 왜냐하면 그 나영 대표님께서 지금 애장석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초코석들이. 어, 이 이후에 또 더 좋은 게 나올 것 같죠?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작품의 고태미 작품으로는 또 있어요? 이렇게 오래된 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어요.
아이고 나왔어요. 아이고 죽겠대요. 이제 허리 이어진대요.
허리 휘어지네, 허리 휘어져.
아, 일구오 대표님 이십오만 나오시네요. 예. 자, 삼십, 아, 윤병길 대표님 동시에 이십오만 나오시네요. 어떡하나요? 아하. 일구오 대표님 밴드에서 이십오만 나오시고 윤병길 대표님 이십오만 나오시는데요. 자, 유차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가겠습니다. 이십칠만 갑니다. 유차는 없어요. 이제 제가 약속 드렸잖아요. 이십칠만. 왜냐하면 왜 이십칠을 가느냐, 두 분이 나오셔서 그래요. 그것도 밴드하고 유튜브 따로따로. 같은 곳에서 나오시면 순서, 순차적으로 해서 먼저 하신 분한테 드리면 되거든요. 자, 이십칠만 가보겠습니다. 자, 이만 원 상관에 놓치느냐 뺏기느냐, 이 돌이 누구한테 가는지 점점 저도 궁금해집니다. 자, 이십칠만 외치면서 어, 다른 작품 좀 준비해 주세요.
네? 다른 작품이요?
다른 작품, 예. 좋은 걸로.
좋은 걸로?
예.
아이고, 허리 휘어지네.
아, 큰 거 말고요.
어.
좋은 게 큰 것이 아니야. <laughs> 큰 거 아당하고 이쁘고 좋은 것도 있잖아요. 예.
네.
자, 현재 최고가 유튜브 밴드 이십오, 이십오 나오시고요. 이십칠만 가겠습니다. 이십육 하셔도 돼요. 예, 우열을 가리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이십육만 가보겠습니다. 아, 일구업계 대표님께서 이십칠 나오시네요. 네, 경쟁이 있으셨으니까. 유튜브 윤병길 대표님도 이십오까지 나오셨으니까요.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전시회 내놔도 손색이 없고, 예, 저도 탐날 만한, 예, 장구폭이 딱 맞고 이렇게 단이 나오고 바닥이 지바닥인 경우가 힘들잖아요.
사이즈가 좋죠. 장고폭이 좋죠. 사십 센티미터면 사십 센티미터 진짜 좋은 사이즈예요.
사십 센티미터면 진짜 좋은 사이즈라고 그러시네요.
눈에 볼 때.
예, 제가 봐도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아, 우리 박도환 대표님 아까 한 점 더 갖고 가셨나요? 아, 아직 낙찰석이 없으신데 십오만 나오시네요.
어우, 어우.
자, 이십만 가보겠습니다. 박도환 대표님, 우리 룰 아시죠?
이 돌이요?
중간에 누가 안 들어오시면 이십만, 이십만 찍으시면 낙찰이에요.
아니, 설명해드려야 돼. 이 돌이요.
예.
위도 이쁘지만 요 마감이 잘 됐어요.
나위도 이쁘지만,
양쪽, 양쪽, 예, 양 마감이 잘 되고 앞에 배들이가 싹 감았어요.
아, 양 옆에 마감이 배들이가 감았고, 음.
배들이가 싹 들어갔죠?
예?
안으로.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어우, 보여드려야지. 자, 배들이가, 자, 요가 뜨죠?
아, 좋네요.
그럼 들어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예.
예.
카드 많이 긁었다고 그인즉 설거지 봉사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네, 어, 수석,
좌, 좌측, 우측, 배, 그, 마감 잘 됐고요. 앞에 중앙 쪽이 활처럼 휘었어요. 싹 휘어서 들어갔어요.
예, 배들이가 잘 됐다는 말씀이시죠?
뒤도, 뒤도 싹 감았어요.
네, 잘 감았고요.
예, 돌 좋아요.
수석으로서, 아, 박도환 대표님 십육만 뭔가요? <laughs> 박도환 대표님, 이그, 그, 야, 잠깐만, 잠깐만요.
지금, 지금, 어, 이, 어, 예.
박도환 대표님, 십, 십오, 십육 찍으면 안 돼. 콜가로 십, 십오, 이십을 찍어야 되는 거지. 이그, <laughs> 네, 박도환 대표님. <laughs> 남한강 미석 좋은 거 있으면 올려주시래요.
어, 미석이요?
남한강 미석 좋은 거.
어, 예. 좋은 거?
박도환 대표님, 룰이 그 십, 십오, 십육이면 안 돼요. 십, 십오, 이십이어야 내가 해드리는 거지. 아, 기강기 대표님 사고 싶다고 설거지 봉사에 청소 봉사까지 하시고 한 점 사세요. 네. 아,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네. 자, 이십만 가보겠습니다. 박도환 대표님 아까 이러다가 뺏기셨잖아. 아까 누가 새 돌덩이 대표님한테 뺏기셨나? 원래 이십 찍고 빨리 가게요. 이십도 콜가에는 못 미쳐요. 초코석 소품이요? 네, 초코석 소품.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말씀하신 거 다 접수하고 있으니까요. 네, 조금만 기다리고 계세요. 나 대표님 힘드신데, 아, 소품으로 안 힘드세요. 네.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찍어주시면 안 힘듭니다. 네, 제가 그 마음 알아요. 자, 현재 최고가 십육만, 이십만 찍고 가보겠습니다. 안 그러면 내려야 돼요. 근데 점천도를 누가 사랑이 대표님이 올려주시라고 하는데 우리 박도환 대표님께서 십육만까지 나오셨네요. 네. 일단 우리 어, 한 점 시간을 너무 오래 갈 수 없으니까요. 우리 박도환 대표님 다시 한번 이십 한 번 더. 박도환 대표님은 이십 찍으시면 바로 카운트 없이 낙찰이에요.
네, 제 권한으로 그렇게 해드릴게요. 자, 오 초 시간 여유 드리고 내, 내리겠습니다.
아, 이 돌은, 아이고, 좋은 돌이에요.
아, 이 돌은 좋은 돌이라고 자꾸.
예.
네, 좋은 작품 한 점 가져가실 건지 아니 포기하실 건지. 내 인생에 포기란 없다. 네, 그런 거 좋은 것 같아요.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오. 아, 나오시네요. 박도환 대표님, 카운트 없이 드리, 드려야 돼요.
어이, 아이고, 아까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사람이 두 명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어, 유에프씨에서 이걸 뭐라고 하죠? 전문 용어로? 사람 이렇게 누워있는데 이렇게 타격하는 거를?
몰라요, 나.
모르시네요.
막 팬, 막 팬다고나?
<laughs> 사람 위에 어, 사람이 두 명 나온 것 같아요. 한 명, 두 명. 자, 이 작품 작지만 해석 명품이네요. 양각으로 잘 도드라졌어요. 문양이. 오만부터 시작해서 가보겠습니다. 오만 계신가요? 한 점을 소장하시더라도 이런 작품이 좋죠. 네. 옛날 공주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네, 서강현 대표님, 아, 드디어 기다렸다는 듯이 오만 나오네요. 칠만 가보겠습니다. 칠만 가보겠습니다. 네, 좌대가, 좌대 보십시오, 여러분. 잘 돼 있어요. 네, 이런 작품 딱 그 석실에 두거나 장에 딱 두면 이야기거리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양반이 맞고 있다. 네, pounding이라고 하나요? 네, 정확한 용어가 pounding이라고 하나 모르겠어요. 사이즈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 십일 나오고요. 장이 고가 구 나옵니다. 그리고 두께는 어, 이, 삼 나오네요. 이, 삼. 자, 이 작품 어, 서강현 대표님 오만 출발하셨고요. 자, 칠만 가보겠습니다. 제가 칠만 불러도 육만 하셔도 돼요. 이제 소품 명석들 좀 보내, 보여드릴 테니까요. 네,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어, 큰 작품만 어, 대작이라고 해서 다 비싸고 작다고 해서 싸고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명석들이 또 있죠. 자, 이거 콜가 한번 받아보고요. 네, 자, 육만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갈게요. 자, 콜가는 나왔어요. 콜가는 나왔는데, 자, 육만 가보겠습니다. 야, 근데 여러분 사람 문양 안 보이세요? 이렇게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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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아래 머리 위에 머리 이렇게.
아, 어려운 돌이죠. 이 소, 소품장에다 놓으면, 야, 괜찮죠, 이 돌은 돌은.
예. 예, 괜찮네요. 문양이 양각으로 이렇게 도드라져서 로데오 형상, 형상입니다. 아, 우리 아, 로데오.
아, 그러네요. 예, 예. 맞아, 맞아.
아하. 김천도 대표님 육만 나오시고요. 네, 칠만 가보겠습니다. 네.
노대요.
로데오 맞네요.
맞네요.
네. 자, 여러분 칠만 찍고 유찰 없이 드릴게요. 네, 제가 콜가 무시하겠습니다. 오늘은 콜가 무시하고 가볼게요.
자, 한 작품으로 너무 오래 하면 안 되니까요. 뒤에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예, 앞에도 보여드리고. 자, 현재 최고가 육만 나오시고 유튜브에서. 자, 칠만 찍고 유찰 없이 가겠습니다. 칠만 계신가요? 왜냐면 이게 또 뒷면은 이렇게 이렇습니다. 예, 뒷면은 예, 예.
아, 뒷면, 야, 좋네요. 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 밤이다, 깔끔한 밤.
<laughs> 상황이 대표님 칠만 나오시고요.
야.
자, 유찰 없이 이제 갑니다. 팔만 가보겠습니다.
그 중국 유명한 산지, 곤명, 곤명, 곤명.
곤명!
예.
곤명돌 천안짱돌 대표님 바로 알아보시고 오만 나오시고, 이보석 대표님 오만 나오시고요.
예. 곤명. 곤명. 아, 거기에서, 예.
칠만 가보겠습니다.
거기에서,
아, 서강현 대표님도 오만 나오시네요. 오, 오만. 최수정 대표님 어서오세요. Long time no see. 오만 네 분. 예, 오만 네 분. 이정호 울산님 대표님께서 엄지척 해주시고, 천안짱돌 대표님 칠만 나오시고요. 구만 가보겠습니다. 이보석 대표님 육만 나오시고요. 구만 가보겠습니다. 최수정 대표님 동시에 칠만 나오시고요. 구만 가보겠습니다. 아, 이 사이즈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
조그만해도 사이즈가 좋아요.
명석이네요. 곤명돌, 중국 곤명돌이군요.
예, 두께도 좋고.
두께도 좋고. 네, 김 선생님 미안해요. 윤병희 대표님, 김 선생님 자꾸 미안하다. 네, 그만하세요. 네. 자, 장이 칠 나오고 고가 십삼 정도 나옵니다. 최수영 대표님 팔만 나오시고요.
두께도 좋죠?
십만 가보겠습니다.
두께도 좋아요.
두께도 오, 육까지 나오네요. 네, 여러분 좌대 보세요.
두께도 좋죠. 야, 두껍죠? 돌.
아, 네, 돌이 두껍네요.
야, 뒷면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뒷면도 좋아요. 수마 상태 보석이고요.
보석.
아, 자, 현재 최고가 우리 최수영 대표님 팔만, 자, 십만 불러보면서 카운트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발 두 개 보이시죠, 여러분? 어, 무령석으로 보았나 봐요. 잘 나왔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십오, 이십, 십육입니다. 남한강이고요. 이십오, 이십, 십육이에요.
석질.
변화가 좋은 무령석입니다.
야.
오만 계신가요?
완전 옛날 돌이네, 이것도. 나중에 자대를 새로 잘 틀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음. 기상도 좋고요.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탁 치켜 세우고 있어서 아주 이쁩니다.
돌을 보니까
<clears throat> 실은 이런 작품들은 직접 오셔서 한번 만져보시기도 하고. 이 김형섭 대표님 오만 나오시네요. 자, 칠만 가보겠습니다.
자구리가
<clears throat> 네, 좋아요. 변화가 좋습니다.
변화가 좋아요.
김형섭 대표님, 네, 이 변, 네, 석질도 좋고 변화도 좋고 수마 상태도 좋고요.
석질도 좋고 수마 상태, 야, 색감도 좋네.
유지학 대표님 육만 감사합니다. 칠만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지학 대표님 어서 오세요. 저희 회원 아니시면 저희 문자로 저희 그 주소, 성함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래 회원 가입돼서 되셔서 이렇게 응찰 효력이 있습니다. 네, 유지학 대표님 반갑습니다. 자, 현재 최고가는 유튜브에서 유지학 대표님 육만 나오시고요. 칠만 찍고 팔만 가보겠습니다. 팔만 계신가요? 여러분 무령석으로는 아, 시작. 아유, 윤병길 대표님 오만 나오시네요. 자, 십만 가보겠습니다.
아, 이 작품, 예. 여러분이 또 직접 보시고 이렇게, 예, 만져보시면 그 질감이라든가 어떤 호피의 강도 그런 게 다 느껴지시는데 강질이죠.
예, 순창 호피가 진짜 강, 강질이죠.
예. 그리고 어, 아, 김영석 대표님 육만 인정하고요. 예, 십만 가보겠습니다. 예, 십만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 어, 또 다음에 막 호피석 올려주라고 하지 마시고 호피석 나온 날, 예, 호피석 나온 날, 예, 윤병길 대표님 팔만 인정하고요.
없어요. 없어, 없어. 구하기 힘들어요. 아, 구하기 힘들어요.
십만 가보겠습니다. 요즘에 수석 구하기가 하늘의 별따기입니다. 근데 또 수석 가격은 많이 내려갔어요, 여러분. 지금이 수석하기 가장 좋은 때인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좋은 작품들 많이 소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최고가 팔만이고요. 십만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우리 그 밴드 가족분들이, 네, 윤병길 대표님, 네, 백만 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백만이요? 아이고, <laughs> 백만.
<laughs> 네, 십만을 잘못 찍으신 것 같아요. 자, 김종호 대표님도 육 점 오만 나오시네요. 네, 김종호 대표님 좀 늦으신 것 같아요. 네, 나갔다가 한번 들어오세요. 네, 윤병길 대표님, 십만 감사합니다. 자, 십만 찍었으니까요. 자, 십오만 가보겠습니다. 네, 김호준 대표님도 십이만 나오시네요. 자, 십이만 인정하고요. 십오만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십오만부터 유찰 없이 드리겠습니다. 나윤 대표님 콜가는 더 높았어요.
아유, 나 이거 구웠는데 힘들었는데.
예, 더 높았는데 여러분 오늘, 예, 그 실은 저는 좀 그런 역할이죠. 여러분들한테 어, 진행하는 입장으로서 좀 드리고 싶고, 또 나윤 대표님은 또 이게 제가 이거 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드리면 또 새로 구해와야 되잖아요. 아, 윤병길 대표님 십오만 나오시네요. 자, 이제부터 유찰 없습니다. 십칠만 가면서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최고가는 유튜브에 윤병길 대표님이 십오만 나오셨고요. 약속드린 대로 유찰은 없습니다. 자, 십육만도 좋고요. 십칠만도 좋습니다. 자, 십칠만 가면서 카운트 하겠습니다. 오. 아, 김호준 대표님 십육만 나오시네요. 예. 자, 십육만 나왔고요. 십칠만 가겠습니다. 그러면서 카운트 하겠습니다. 우리 김호준 대표님 감사합니다. 오. 그리고 김종호 대표님도 감사합니다.
자, 이 작품 제가 수반했던 거 아시죠?
이야, 이 작품은 제가 영상으로도, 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적이 있죠.
예.
네, 김호준 대표님 감사합니다. 어디 쪽 건가요?
남한강. 그 조아리 조금인 것 같아, 조아리.
와, 수마 상태가 도아리 쪼꼬가 쪼꼬미석 쪼꼬 같다고.
예, 조금 이석. 예, 수마 상태가.
손병일 대표님 문양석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손병일 대표님 문양석 준비해 드릴게요.
문양석이요?
자, 이 작품 먼저 하고요. 자, 이 작품 아, 좋네요.
이거 작품 수반에 연출. 예, 예.
응? 뭐, 코, 아니, 출발 시작가?
자, 시작가. 어. 자, 시작가는 여러분들 다 같이 참여하시라고. 와, 사랑의 대표님 십만 나오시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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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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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잠깐만요. 좋은 돌은 잘 보여드려야 돼.
음.
왜 그러냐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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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놓치고 지나가는 수가 있어요.
자, 아, 맞아. 이게 화면으로밖에 못 보시니까. 네. 전화번호 한번 올려주세요. 기한돌님께서. 네, 전화번호 한번 올려주시라니까. 전화번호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 전화번호 올려주시고요. 사랑의 대표님 십만 찍고 이십만 가보겠습니다.
자, 좋은 돌이니까 좀 잘 한번 보여드리고.
이 작품 좀 사연이 있는 작품이죠.
그렇죠.
네, 나영희 대표님께서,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돌이라서 여러분들이 욕심내셨는데, 혹시 그 김인철 대표님 지금 어, 온라인상에 계신가 모르겠는데 갤러리 오셔서 보셨죠?
워낙 좋아하는 돌이라 제가. 이건 제가 워낙 좋아하는 돌이라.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이 욕심내셨는데, 네, 우리 어, 천안 대표님도 아마 갤러리에 오셔서 한번 보셨을 거예요. 수반에다 그 자리에 아주 오래 연출돼 있었죠. 네. 오래 보셨죠?
저 소장자, 옛날 그 소장자분 집에 가서 제가 사왔는데, 그분, 아,
네. 주름 보세요. 내가 바로 쪼꼬다. 네. 수마 상태와 주름. 자, 현재 최고가 사랑의 대표님 십만 나오시고요. 이십만 가보겠습니다.
두께 봐요, 두께. 돌 두께.
돌 두께를 보시라고 그러시네요.
예? 사이즈 알려주세요. 사이즈.
어, 사이즈! 아, 제가 문양석 고르러 간 사이에, 네, 사이즈를 안 알려드려요.
어, 예. 야, 이거 주름 봐요, 주름.
주름을 보시라고. 자, 쪼꼬서 원하셨던 분들은 이런 작품 한 점씩 있으면 삼십이, 아유, 사이즈 돌이네요.
좋죠. 예.
요렇게 봤을 때 고가, 요렇게 봤을 때는 고가 십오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두께 좋고요.
사이즈가 좋죠, 이것은.
네, 사이즈 돌이라 가지고 일반 똑 떨어졌어요.
장고 폭이 똑 떨어졌어.
네. 어, 폭이 와, 이십 가까이 나오는데 십팔, 십구, 십팔. 네. 그 정도 나옵니다.
저는 이제 이런 돌들을 좋아해요. 장고 폭이 똑 떨어졌다든가,
네. 네. 우리 사랑이님이 기가 막히게 보셨네요.
이런 돌들을 또 이렇게 와도 되고, 초반에 이렇게 연출해도 되고.
보셨어요?
아이고, 무거워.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 아, 석질 좋죠? 수마가, 야, 근접, 근접 촬영.
아, 우리 사랑이님 십만 나오시고 이십만 가보겠습니다. 근접 탄력. 네. 본인이 좋아하는 작품이 올라오면, 예, 아무래도 좀 그 프라이드도 있고 너무 좋아하시는데 내려야겠어요.
아, 예.
<laughs> 예.
갑니다. 다시 수마에 올려놓을게요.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